생전포로 유명한 구오만두랑 여경래 셰프와 함께 만든 메뉴가 있다 해서 바로 달려왔습니다. 강남 신세계백화점 다녀왔고 주말 웨이팅은 삼십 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꽤 다양한 종류의 튀김만두와 지짐만두가 있는데 제가 먹으러 온 건 요 시그니처 메뉴인 고기 육즙 생전포랑 새우 육즙 생전포. 낱개로는 팔지 않고 네 개들이 세트로만 판매하고 있으니까 어떤 걸 드실지 미리 생각해서 가시는 게 편합니다. 저는 고기랑 새우 반반으로 주문했고 먼저 새우부터 보여드리면 한입 베어물면 은근하게 터져나오는 고기 육즙하고 탱글탱글한 새우의 식감과 향이 꽤나 괜찮습니다. 아랫면은 바삭하고 윗면은 폭신폭신한 상반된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요거는 고기 육즙 생전포인데 새우보다 확실히 육즙이 조금 더 있는 편이고 고기의 육향이 비리지도 않고 아주 기분 좋은 향을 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겉에 부분이 빵 같은 느낌이라서 배가 빨리 부릅니다. 많이 못 먹는 게 정말 아쉬웠고, 요거는 숯불 고기 지짐만두인데 그냥 갈비만두 느낌이 들고 맛은 나쁘지 않은데 굳이 먹을 필요는 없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멘보샤도 하나 사왔습니다. 확실히 기름짐이 심하긴 한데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새우의 향도 진해서 맛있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너무 기름져서 두 개, 세 개씩은 못 먹겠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경래 셰프의 모자 새우만두. 꼬리 부분이 있어서 새우 한 마리가 통으로 들어갔나 싶었는데 다진 새우살을 사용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맛이 있긴 한데 삼십 분, 삼십 분 이상 기다리면서 먹을 만큼 특별한 메뉴는 아닌 것 같습니다.